안녕하세요. 아이 셋을 낳고 출산 후 다이어트를 시작한 식단 요정입니다. 영양 전문가의 식단으로 살 빼는 방법과 1주차 다이어트 후기 시작합니다. 석사 졸업 후 영양사로 일하면서 타인의 식단 구성에만 신경 썼지 정작 나의 식사에 집중해 본 적이 없었어요. 육아와 일을 핑계로 식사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잦은 야식과 음주, 고칼로리 음식 위주로 먹다 보니 건강했던 저에게도 비만, 고콜레스테롤 혈증이 오더라고요. 살이 찌니 자존감과 체력이 점점 저하되고 피부에 염증 반응 등이 오니 점점 힘들어져요. 이러다 내 건강을 더 악화시킬 수 있겠구나 싶은 순간이 왔어요. 음식의 소중함을 알고 나의 몸을 건강하게 함과 동시에 즐겁고 행복하게 먹으며 다이어트를 시작해 보려고요. 다이어트 성공에는 식단이 80%라는 말 동의하시죠? 다이어트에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식단 개선 없이 운동만 하면 건강한 돼지가 됩니다. 저는 저의 식단 관리를 이렇게 시작했어요. 첫째, 식단에 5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게 구성했습니다. 먼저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다양한 식재료가 분명 있을 겁니다. 그 재료들을 영양소별로 나눈 후에 이 재료들로 맛있으면서 행복하게 먹기 위한 요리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쉽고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 보세요. 다이어트 시작한다고 닭가슴살, 고구마, 토마토 먼저 사지 마시고 냉장고에 재료들을 비운다는 생각으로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둘째, 직접 요리를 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등등의 이유가 있겠지만 직접 요리를 해먹음으로써 나의 식사에 대한 책임감이 생기니 식사가 즐겁고 다이어트가 지루하지 않아요. 다이어트는 긴 싸움이잖아요. 오늘은 뭘 먹을까 생각하는 게 즐거워져요. 셋째, 먹는 양을 줄였습니다. 그럼 살은 반드시 빠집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영양이 과다해서 문제가 생기면 생기지 영양 부족으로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신가요?
곳곳에 마트, 음식점, 빵집, 주변에 수두룩하죠. 음식 구하기가 너무 쉽고 다양한 가공식품들까지 내가 너무 잘 먹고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간식만 끊어도 살은 빠집니다. 술만 끊어도 살은 빠집니다. 빵만 끊어도 살은 빠집니다. 나의 평소 식습관이 어떤지 점검해보고 삼시세끼 평소 먹는 양보다 조금 줄여 일주일만 드셔보세요. 그리고 그때의 기분 변화를 느껴보세요. 그러면 2주차 다이어트에 힘이 실릴 겁니다. 넷째, 한국인 영양섭취 비율 기준을 다소 변형했습니다. 한국인 영양소 섭취 권장 비율은 전통적인 한식 문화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밥을 주식으로 먹는 탄수화물은 55에서 65%, 단백질은 7에서 20%, 지방은 15에서 30%입니다. 저는 탄수화물 35%, 단백질 50%, 지방 15%로 변형해서 식단 구성을 했습니다. 다섯째, 거꾸로 식사법을 적용했습니다. 거꾸로 식사법은 밥 먹는 순서를 바꾸는 건데요. 야채 등을 먼저 먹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순서로 먹는 거예요. 즉, 김치나 야채 반찬 등을 먼저 먹고 마지막에 밥을 먹어주는 겁니다. 식이섬유가 많은 야채를 먼저 먹게 되면 탄수화물 섭취로 일어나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최대한 방어를 해주어요. 5가지를 기본으로 시작한 식단 다이어트 1주차의 변화. 어떻게 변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체중은 1kg 줄었습니다. 피부결이 좋아지고 묵은 변들이 나옵니다. 몸이 조금 가벼워지니 기분 또한 좋아지고요. 일주일만 딱 버티니 2주차 다이어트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요. 식단 요정의 식단 개선 프로젝트 2주차 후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기다려주세요.